입력 이천십팔 점 이오 일곱 시 오십일 분 스포츠조선 이유나 기자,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윤균상과 김유정의 단짠을 오가는 로맨스가 새 국면을 맞았다. 이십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월화드라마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연출 노종찬, 극본 한희정, 제작 드라마하우스, 오형제, 구 회에서 직접적인 고백 없이도 서로의 진심을 교감한 성결, 윤균상 분과 오솔, 김유정 분, 이 한집살이에 돌입하는 반전전개가 펼쳐졌다. 성결의 방문 이후 공태, 김원혜 분, 의예와 허락을 받은 오솔은 청소의 요정, 컴백을 앞두고 최군, 송재림 분에게 성결에 대한 마음을 전하며 선을 그었다. 모두가 기다린 오솔이 청소의 요정 컴백. 성결은 내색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기뻐했고서 풀지만 자신의 마음에 솔직해지려 노력했다. 우비에 장갑까지 완전 무장을 하고 기어이 오솔의 환영 회식에 참여한 불굴의 무결함 성결의 오솔앓이는 더 깊어져 있었다. 연습한 대로 오솔을 데려다 주려던 성결의 계획은 차가 견인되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다. 버스도 택시도 성결의 개는 세균의 온상. 대신 두 사람은 방거리를 함께 걸으며 진심을 나눌 수 있었다. 사람들이 걸어오면 오솔 뒤로 피하는 성결과 저도 모르게 그를 챙기는 오솔의 모습은 서서히 맞물려가는 두 사람의 마음과도 같았다. 말로 고백하지 않아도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과 행동에서 서로를 향한 감정이 오롯이 전해졌다. 꽃길만 펼쳐질 줄 알았던 성결과 오솔의 애틋한 썸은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았다. 법률사무소 청소를 나갔던 오솔이 직원이 실수를 억울하게 덤터기 쓰게 된 것. 원칙주의 성결도 오솔의 일에는 냉철할 수 없었다. 결국 오랜 거래처와 소송까지 가게 되고 소문이 퍼지면서 타격을 입었다. 죄책감에 괴로워하던 오솔은 고민 끝에 사직서를 제출했다. 오솔의 빈자리만큼 성결의 그리움도 깊어졌다. 그러던 중 머리까지 싹둑 자르고 자신이 집에서 깜짝 등장한 오솔과 마주했다. 반가움보다 앞선 놀라움에 말문이 막힌 성결에게 오늘부터 대표님 집에서 일하게 됐다. 잘 부탁드린다는 오솔의 선전포고와 같은 인사는 예측 불가한 한집살이 로맨스를 예고하며 심박수를 높였다.
성결과 오솔의 로맨스는 위기 속의 새로운 관계로 전환됐다. 청소의 요정에서 퇴사했지만 권비서, 유선분을 만난 오솔이 성결의 입주 도우미로 나타나면서 궁금증을 높였고 직접적인 고백이나 스킨십이 없어도 서로에게 서서히 다가가는 성결과 오솔의 간격 좁히기는 시청자들의 설렘을 자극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기대감을 더했다. 한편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십 회는 오늘 이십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된다. 린스포츠커슨 닷컴 삼십만 원대 고려천홍 삼진액고 사만 육천 원 판매.